퇴직금을 받아볼까? 1년 채워야 퇴직금 받는데? 1년 또 넘기니까 또 추석 때 떡값 준다는데 추석 때까지 해볼까? 아, 삼성 잠바 하나 입으면 <laughs> 패스! 야, 씨. 사복 딱 입으니까 와, 삐까번쩍하고 집에 갈 때 벤츠 타고 갑니다 그냥. <laughs>
삐삐와 베짱이.
안녕하세요. 아무 대책 없이 귀촌했지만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백수 부부의 남편, 거제도 사는 배짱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특별히 서울이나 경기도 쪽에 살고 있는 제 친구들, 그리고 제 또래, 제가 40대 중반입니다. 아니면 조금 형님들, 동생들을 위해서라기보다 <laughs> 그런 분들을 한번 꼬셔보는 영상. 뭘 꼬시냐? 거제도 내려와라. 꼬셔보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거제도의 장점과 단점, 그리고 또 조선소 옷 입었지 않습니까? 조선소에 대한 얘기 짧게 오늘 얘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. Let's go! 일단 여기 거제도에 와서 일을 해야 된다 하면은 아마 제일 쉽게 구할 수 있는 일이 조선소 일일 겁니다. 제가 입고 있는 삼성 조선소, 그리고 또 한화오션에서 하고 있는 한화 조선소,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, 저는 삼성에서만 일을 해봤어요. 한 1년 반 정도 일을 했었고, 주 5일째 연봉제로 해서 제일 쉬운 일, 진짜 몸 거의 안 쓰고 더울 때는 시원한 데서 일하고 또 추울 때는 따뜻한 데서 일하는 그런 일을 좀 했었는데 돈 욕심이 없었습니다. 그냥 생활비만 벌자라는 생각으로, 심지어는 한 3일만 일하고 한 돈 200만 원만 받으면 좋겠는데, 어휴, 바람이 그냥 씨. 그랬는데 당시에는 그런 일을 찾을 수 없어서 주 5일째 일을 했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처음에는 배 하나만 만들어 보자. 경험상 배 하나 만드는데 한 10개월 정도가 걸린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을 해봤는데 할만한 거야. 크게 어렵지도 않고. 그리고 또 10개월 일하니까 퇴직금을 받아볼까? 1년 채워야 퇴직금 받는데? 하다 보니 그냥 얼레벌레 <laughs> 1년을 넘겨서 1년 또 넘기니까 또 추석 때 떡값 준다는데 추석 때까지 해볼까? 이러다가 또 추석 지나니까 아, 내년 구정 때는 연휴가 길던데 그때까지만 해볼까? 하다 보니까 얼레벌레 1년 반 동안 일을 하게 됐었습니다. 저는 월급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많이는 못 받았어요. 그렇지만 생활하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었다. 그 이유를 몇 가지 설명을 드릴게요.
일단 뭐 서울에서는 일자리도 많고 뭐 고액 연봉을 받을 수도 있고, 또 서울에서도 마찬가지로 경쟁이 심하고 뭐 누구나 대체될 수 있는 일, 이런 일을 한다면 월급이 좀 상대적으로 적겠죠. 제 친구들도 보면은 본인 사업하는 친구도 있고 대기업 다니는 친구도 있고, 그리고 또 뭐 사짜 이런 거 하면서 억대 연봉 받으면서 잘 나가는 친구들도 있고, 또 지금도 약간 백수 마냥 그냥 뭐 아르바이트 하는 친구, 또 택배 하는 친구, 뭐 편의점에서 일하는 친구, 뭐 다양한 친구들이 있습니다. 직업에 귀천은 없다고 하지만 일단 서울은 좀 경쟁이 심하잖아요. 그래서 사람도 많고 나 아니어도 언제든 다른 사람으로 대체될 수 있는 그런 환경에서 일을 하게 되죠. 근데 여기 거제도도 물론 그렇지 않다고 할 수는 없는 게, 제가 막상 조선소에서 일할 때 느꼈던 거는 조선소 하나가 진짜 뭐 3만 명이 일을 한다고 하니까 이 큰 조선소라는 거대한 그룹 안에 저는 진짜 그냥 톱니바퀴 하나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. 말 그대로 그냥 오늘 관둔다 그러면은 수고하셨어요. 그리고 다음날 다른 사람이 대체하는 거야. 그거에 대해서 장점도 있습니다. 별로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. 나 일하고 싶으면은 가서 일하고, 또 관두고 싶으면은 언제든지 관둘 수 있어요. 나 사정 생겨서 관두면은 언제든지 다른 사람이 또 그 자리를 대체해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쉽게 취직할 수 있고 또 쉽게 퇴직할 수 있고, 물론 또 오래 일하면은 그만큼 월급도 올라갈 거고 내 기량도 올라갈 거고 하겠지만, 저처럼 좀 자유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장점이라고 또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조선소가 무슨 월급을 엄청 많이 주고 이런 건 아닙니다. 뭐 노동 강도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굉장히 직종이 많아요. 어려운 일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힘든 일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, 그분들은 상대적으로 많은 일당 많은 월급을 받으면서 일을 하시고, 또 저처럼 조선소 일도 처음이고 또 쉬운 일 찾아 헤매고 <laughs> 좀 남들 추운 데에서 일할 때 나는 따뜻하게 일하고 싶고 하다 보면 월급이 좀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. 저도 뭐 월급이 많진 않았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이 지낼 수 있었던 이유는 일단 의식주를 굉장히 저렴하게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. 의식주, 입는 거. 일단 이거 삼성 잠바 누구에게나 다 줍니다. 일하면은.
그리고 여기서는 이게 교복이에요. 서울에서는 이렇게 단체로 옷 맞춰서 회사 다니는 사람은 거의 없겠지만 여기서는 그냥 이 삼성 잠바 하나 입고 어디 가면은 그냥 이게 프리 패스입니다. 예를 들어서 뭐 결혼식에 간다, 장례식장에 간다, 어디 뭐 행사에 간다, 백화점에 간다, 어디 뭐 마트에 간다. 아, 삼성 잠바 하나 입으면 <laughs> 패스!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다 이걸 입고 다니기 때문에, 심지어는 이 조선소와 상관없는 논밭에서 일하시는 어머니 아버님들도 편하니까, 그리고 뭐 막 입어도 되니까 이런 거 어디서 하나 얻어가지고 이런 거 입고 뭐 논밭 일 하시고 그래요. 그리고 심지어 이 잠바만 주냐? 아, 아니죠. 동복, 춘추복, 하복, 위아래로 세트로, 거기다 신발까지 풀 세트로 다 나옵니다. 그래서 여기 분들은 별로 이렇게 옷에 대한 욕심도 없어 보이고 그냥 다 이거 입고 다녀요. 그리고 나만 이거 입고 다니는 게 아니라 다들 이거 입고 다니니까 뭐 부끄럽거나 혹은 어색하거나 막 그런 게 없어요. 오히려 그냥 옛날에 학교 다닐 때 교복 입었던 것처럼 마음이 편안합니다. 자, 의식주 중에 의 해결됐고, 식. 저는 뭐 그때 당시에 일할 때 아침은 집에서 빵 한 조각이 먹고 나가고 점심만 거기서 해결을 했지만, 저보다 조금 일찍 출근해서 거기서 아침 먹고 점심 때 또 다 같이 점심 먹고, 또 퇴근 시간 됐는데 집에 바로 안 가고 사무실에서 그냥 좀 버팅기는 애들이 있는 거야. 그죠? 너네 왜 안 가냐? 했더니 저녁 먹고 간다고. 저녁도 뭐 직영 같은 경우는 공짜고 저처럼 협력업체에서 일했던 경우는 1,000원이었어요. 1,000원. 식권이 1,000원짜리 이렇게 해가지고 가면은 자율 배식, 심지어 점심 때는 뭐 분식 코너 이런 것도 있고, 분식 코너 가면 뭐 떡볶이, 라면, 뭐 우동, 뭐 메밀 소바, 라볶이 뭐 이런 것도 나오고, 정식 식당 가면은 무조건 하루에 한 번은 거의 고기 반찬, 불고기, 제육, 고기가 안 나오면 하다못해 뭐 소세지 이런 거라도 어쨌든 든든하게 먹고 일할 수 있도록 약간 그런 단백질. <laughs> 그리고 또 거기 김치가 맛있었습니다. 김치 맨날 맨날 담궈서 거기서 나오는 김치. 일단 사람이 3만 명이니까 그 전문 업체가 들어와서 아주 깨끗하게 전문적으로 조리하시는 분들이 싹 해가지고 뭐 하기 때문에 요리도 깨끗하고 뭐 엄청 맛있다고 할 수는 없지만 먹을만 합니다. 그래서 원한다면은 아침, 점심, 저녁 거기서 다 <laughs> 해결 가능하다. 그러니까 의식주 중에 의, 식 해결됐죠. 주.
잠자는 거. 서울에서 집 얼마나 비쌉니까? 저도 서울에 살았지만 저 서울 살 때 17평짜리 연립주택 살았습니다. 방 두 칸에 베란다 진짜 무슨 창문 하나 있는 거, 옛날 아주 오래된 빌라인데 오래된 연립주택이다 보니까 4층까지 걸어 다니고 그랬는데도 집이 비쌌어요. 월세로 따지자면은 한 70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방 두 칸짜리가. 근데 지금 저희 살고 있는 집, 다음에 집도 한번 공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지금 저희 살고 있는 집 마당 포함 88평, 집 크기 한 35평, 방 3개, 베란다랑 창고 크게 있고요. 화장실 2개, 마당 한 50평 됩니다. 마당에서 뭐 배드민턴 치고 놀 수도 있어요. 얼마냐? 보증금 1,000만 원에 월세 45만 원. <laughs> 아, 너무 좋지 않습니까? 지난번에 살던 집 마당 포함 200평 대지에 그때는 집이 한 50평 됐습니다. 처음 와서 살던 집. 방 4개에 창고가 한 3개 됐고 마당에 잔디 쫙 깔려 있고 그때 당시에 월세 한 40만 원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사시는 분들 보면은 보통은 저희처럼 이렇게 뭐 전원주택에 살고 싶어 하는 분들은 많지 않은 것 같고, 출퇴근이 용이해야 되니까 그냥 뭐 연립주택 같은 거 3층짜리 엘리베이터 없는 그런 건물들에 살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, 그런 거 뭐 한 보증금 200에서 300, 월세 25만 원에서 한 35만 원, 그 정도의 투룸, 원룸이면 더 싸고 뭐 쓰리룸까지도 있다고 합니다. 그런 것들에서 살고 계시니까 의식주 했을 때 주도 굉장히 싸게 해결이 되죠. 그러다 보니까 제가 평소에 이렇게 뭐 현장에서 만나고 했던 분들 중에 맨날 이 삼성 잠바에 막 먼지 묻어 있고 얼굴에 맨날 땀 자국 나 있고 어떻게 보면 약간 추레해 보이는 형님들 막 있었는데, 주말에 마트 딱 갔는데 만난 거야. 야, 씨. 사복 딱 입으니까 와, 삐까번쩍하고 집에 갈 때 벤츠 타고 갑니다. 그냥 <laughs> 뭐 벤츠 타고 제네시스 타고 다녀요, 여기 형님들. 물론 그 형님들은 좀 이제 오랫동안 일을 한 분들이고 어떻게 보면 저보다 훨씬 돈 많이 받는 좀 어려운 일을 하시는 분들이겠지만, 어쨌든 의식주가 여기서 싸게 해결이 되니까 서울에서보다 돈을 저축하고 내 돈을 모으는 게 훨씬 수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래서 그런 거 저런 거를 제가 겪어보고 친구들한테도 야, 거제 내려와라. 왜냐면 저도 여기에 아는 친구들 있으면 좋잖아요. 그럼 몇 명 모아가지고 진짜 우리끼리 마을 안에 탁 모여 살면서 일 끝나고 다 같이 맨날 중고등학생 때처럼 술 먹고 게임하고 막 주말에 놀러 댕기고 막연한 희망을 가지고 친구들을 좀 이렇게 꼬셔보기도 했는데, 아직까지 한 명도 못 꼬셨어요. 그래서 오늘 영상 만들었습니다.
삐삐와 베짱이.
그 친구들이 제일 걱정했던 거는 아마 자식들이 있고 이러면은 애들 교육 뭐 이런 것 때문에 제일 걱정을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또 거제도 보면은 일단 우리나라 굴지의 조선소 두 개가 있다 보니 그 자식들이 당연히 많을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조선소에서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안정적인 직업을 자기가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애들도 막 두 명씩 낳아요, 여기는. 오히려 서울은 다 외동인데 여기는 막 두 명, 세 명 있는 집들도 많아요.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여기 살다 보니까 학교도 학구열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. 다 거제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라 경남, 어디 전라도, 어디 뭐 다른 지방에서 이렇게 와서 일을 하시는 가족들도 많기 때문에 학교 시설도 굉장히 좋다고 들었고, 학교에 대한 정부 지원 이런 것도 되게 잘 돼 있다고. 그래서 여기서 아이 키우는 거 저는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, 물론 저는 아이가 없어서 직접 경험해 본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잘은 모르겠지만 농어촌 특별 전형 뭐 이런 것도 있다고 들었고, 서울에서 난다 긴다 해봐야 거기 잘하는 애들 너무 많이 몰려 있으니까 여기서는 뭐 좀 잘하면 금방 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? 아무래도 서울보다는 경쟁이 덜 심할 테니까. 그리고 여기도 뭐 지나가다 보면은 학원 같은 것도 많이 있고, 사실 또 여기는 외국인들이 많기 때문에 원어민, 뭐 영어 교실 뭐 이런 것도 굉장히 많아요. 실제로 체감했을 때도 그런지는 제가 100% 장담은 못 하겠지만 그냥 이렇게 봤을 때 아이 키우기 정말 괜찮은 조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여기는 애들이 지나가다가 저 보잖아요. 인사를 합니다. 그냥 생판 처음 보는데 아저씨 안녕하세요. 깜짝 놀랐어 처음에. 그냥 내가 이렇게 담 밖에서 이렇게 담배 피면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애들이 학교 끝나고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. 여러 명이. 그러다가 그냥 눈 마주치니까 애들이 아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어? 놀래가지고. 진짜 응팔, 응답하라 1988인가? 이런 거 나왔던 것처럼 저 어렸을 때 동네 어르신들 보면 그냥 인사하듯이 여기 애들 그냥 인사합니다. 깜짝 놀랐어요. 만약에 제가 애가 있다면은 저는 서울에서보다는 여기서 키우는 거를 개인적으로 더 선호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친구들아, 잘 생각해보고 내려와. 내려와서 벤츠 한번 몰아봐야지. 그런 거 저런 거를 다 떠나서 어쨌든 조선소 일 할만하고 여기서 생활하다 보면은 의식주가 굉장히 싸게 해결이 되기 때문에 돈을 훨씬 더 잘 모을 수 있지 않을까. 물론 여기도 조선소 근처에 유흥가 이런 데가 있어요. 맨날 그런 데 가서 뭐 주점 다니고 뭐 노래방 가서 뭐 아줌마들 팁 주고 뭐 이런 아저씨들도 있죠. 그런 형님들은 돈 못 모으겠죠. 근데 그거는 자기 하기 나름이고. 아, 그리고 또 하나, 이건 장점일지 단점일지 모르겠는데 8시에 일을 시작해서 5시에 일이 끝납니다. 8 to 5. 그러다 보니까 일 끝나고도 내 시간이 많아요. 보통 6시에 직장이 끝나는 걸로 돼 있잖아요, 서울은. 여기 5시니까 1시간 더 일찍 끝난다. 대신에 1시간 더 일찍 일한다. 아, 저는 이게 크게 장점은 아니었어요. 왜냐면 아침잠이 많은데 8시까지 출근하려고 그러면은 뭐 한 7시에 일어나서 뭐 빵 한 조각이 먹고 막 가야 되니까 힘들었어요. 그러나 또 서울은 출퇴근 시간 막 차 막히고 지옥철 타고 다니고 그런 건 없었죠. 또 주말 되면 여기 경치 좋은 데 많고 그냥 캠핑 의자 2개 들고 가면은 아무데나 갖다 꽂아도 그냥 탁 앉으면 그냥 바다가 보이고 산이 보이고 사람 많지 않고 거기서 뭐 탁 뭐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냥 내가 앉은 데가 카페입니다. 또 여기서 뭐 통영으로 어디 사천으로 어디 뭐 부산으로 이동하는 것도 쉽고. 제가 지금 5년 차인데 한 5년 차 정도까지는 지겹지 않게 여기저기 볼 데 많게 이렇게 다닐만 합니다. 주말에 그런 거 보러 다니고, 그리고 돈 많이 모아서 벤츠 하나 끌고 다니고. 친구들아, 보고 있냐? 솔깃솔깃하지? 거기서 빡세게 하지 말고 잘 한번 생각해 봐라. 자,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저는 또 오늘 주말인 관계로 당구 치러 갑니다. 감사합니다. 컷!